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하 칠 장 말씀입니다. 음, 페이지로 구약성경 오백칠십이 페이지 열왕기하 칠 장 일 절 이 절 그리고 넘어가서 마지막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일 절 읽고 여러분 이 절 읽고 또 십팔 절 제가 읽고 십구 절 여러분들 읽고 이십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십팔 절 읽겠습니다. 넘어가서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말한 바와 같으니 이르기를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한즉.
그때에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랴 하매 대답하기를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라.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이 귓전에 들릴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귓전에 들릴 때. <clears throat> 어, 요즘은 우리가 먹고 사, 어, 내일 우리 집에 쌀이 없어서 굶어 죽으면 어떡하지? 먹을 게 없어서 밥을 못 먹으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을 하는 사람은 전혀 없진 않겠지만 극히 이제 소수고 대부분은 뭘 더 맛있는 것을 먹을 수 있을까를 오히려 고민하는 시대에, 풍족한 시대에 우리 모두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저만 하더라도 저희 부모님 세대, 저희 부모님 세대는 그렇지 않았었어요.
대부분 이제 칠십 대, 팔십 대시기 때문에 뭐, 어, 육이오 전쟁을 어린 시절 겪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근세에 들어서 뭐 팔십 년, 구십 년대 이렇게 오면서 우리가 풍족해지기 이전에 정말로 가난하고 굶주리던 시절을 그 젊은 시절 청춘을 다 보내셨기 때문에 정말로 먹고 사는 문제가 정말로 절실했던 시대를 살아오셨던 분들이 저희 윗세대 이제 어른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도 어릴 때 가끔 아버지께서 당신의 군대 시절 이야기를 하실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 항상 자주 들었던 게 꿀꿀이죽보다도 못한 음식을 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꿀꿀이죽이 잘 뭔지 모르잖아요. 대충 짐작하기를, 아, 돼지들이 먹는 이제 그 밥통 같은 거. 그래서 되게 맛이 없었나 보다. 어릴 때는 그런 얘기 들으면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근데 나중에 제가 군대 가서 뭐 이렇게 쭉 보니까 진짜 꿀꿀이죽이 무슨 의미인지를 알겠더라고요. 이렇게 군대 가면 식판에다가 밥을 배식해 줍니다. 그죠? 그게 저도 처음 갔을 때 플라스틱 식판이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스텐 식판으로 바뀌었는데 어쨌든 거기에 보면 반찬 이렇게 몇 개 놓고 국 놓고 밥 놓고 하는 칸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저희 아버지 부친 세대가 군 생활을 할 때에는 그런 식판이 아니고 그냥 옛날 시골에 그 백구들 밥 주는 개밥그릇 같은 양은 그릇 있죠. 그거 하나예요, 그냥. 그러니까 그거 하나에 밥 퍼주고 국 부어주고 짠지나 그냥 김치 턱 얹어주면 그게 다 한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이렇게 먹으면 다 섞이잖아요. 그야말로 꿀꿀이 죽이 되는 거예요, 이제. 다 때려 넣어가지고 그냥 섞어 놓는. 딱 보면 비주얼이 꿀꿀이 죽인 거예요. 맛은 둘째 치고. 그 말이었던 거예요. 정말로 형편없었다는 거죠. 형편없었다는 거. 뭐 그 정도는 그래도 야, 배부른 소리야 또 하시면서 육이오 전쟁 이제 막 끝나고 저희 이제 부친은 어린 시절 이제 육이오를 보내셨는데 전쟁을 겪으셨고 끝나고 나니까 온 논밭에 먹을 게 한 개도 없잖아요. 다 약탈당하고 다 전쟁의 그 폐허만 남아 있으니까 먹을 게 없는데 먹고는 살아야 되니 산에 가서 소나무 껍질을 벗기는 겁니다. 그 껍질은 못 먹죠. 벗기고 나면 안에 하얀 속껍질이 나옵니다. 그럼 그거를 벗겨와가지고 막 짓이겨가지고 약간 뭉그러뜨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가마솥에 물을 붓고는 그걸 넣어가지고 막 끓이는 거예요. 막 끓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게 약간 부드러워져요. 근데 부드러워졌다고 하지만 그거를 사람이 먹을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라도 먹어야 살 수 있으니까 그것까지도 먹어봤다. 뭐 그걸 주식으로 먹은 건 아니지만 그런 이야기를 가끔 하십니다. 그럼 들으면 제 입장에서는 그냥 상상만 하는 거죠. 야, 정말로 힘들었겠다. 정말로 힘들어. 그냥 상상하는 거지 내가 그걸 직접 체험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와닿지는 않습니다. 뭐 옛말에 라면 먹으면 되지 왜 그걸 먹어요? 애들이 이제 그런 얘기 한다는 뭐 유머도 있죠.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굶주림은 그만큼 비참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열왕기하 칠 장 말씀이 사실은 그런 비참한 굶주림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아람이라는 힘센 나라에게 포위를 당했어요. 다른 도시는 이미 다 점령당했고 왕이 있는 수도 사마리아 성만 남았는데 그 사마리아 성을 아람 군대가 뺑 둘러싸 포위한 거예요. 쥐새끼 한 마리 못 나가도록. 그냥 와서 공격해서 정복하면 빨리 끝날 텐데 괴롭히는 거죠. 딱 포위해놓고는 아무도 못 나가게 하니까 어떻습니까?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양식을 점점 소비하게 되고 이제 먹을 게 다 떨어졌어요. 모아뒀던 곡식들 다 먹었어요. 우리로 말하면 뭐 잡아먹을 수 있는 거 다 잡아먹은 거예요, 이제. 이제 굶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굶어 죽는 거예요. 근데 그 실정이 어느 정도였느냐 하면 육 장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와요. 나귀 머리, 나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에 먹어서는 안 되는 부정한 짐승이 따로 있습니다. 먹을 수 있는 짐승이 따로 있고. 그런데 나귀는 부정한 짐승이어서 먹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귀조차 먹는데 먹을 게 없으니까 머리를 거래하는 거예요. 그런데 은 팔십 세겔, 어마어마한 물가 폭등이 일어나는 거죠. 양식이 없으니까. 여러분, 짐승의 머리는 오늘날도 사실 잘 안 먹어요. 먹을 게 별로 없어요. 여러분, 치킨 시켰는데 닭머리 튀겨주는 치킨집 보셨습니까? 목까지는 주지만, 그죠? 머리는 잘라냅니다. 머리는 튀기지 않아요. 이거 먹을 게 없잖아요. 생선 먹으러 가면, 생선구이집 가면은 대부분 몸통 먹지 맨 나중에 남은 머리부터 일부러 뜯어먹는 사람 잘 없습니다. 물론 그거 좋아하는 분 있지만 그 살이 얼마 없잖아요. 근데 나귀 머리, 먹어서는 안 되는 부정한 짐승이 나귀 머리까지 비싼 값에 거래가 되고요. 성경에 보면 또 비둘기 똥, 그게 진짜 뭐 비둘기가 싼 배설똥이 아니라 그 배설물 속에 들어있는 열매가 있어요. 비둘기가 주워 먹고 소화가 안 돼서 나온. 그것까지 파헤쳐가지고 그것까지 돈 주고 거래를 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그것마저 다 먹을 게 없어지니까 서로 너네 집 아들, 우리 집 애 삶아서 잡아먹자. 그런 일까지 벌어질 만큼 비참한 상황이 이 사마리아 성 안에서 벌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절 말씀은 엘리사라는 그 당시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문제를 내가 해결해 주겠다.
내일 이맘때가 되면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가도록 해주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칠 장 일 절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밀가루와 보리는 평소에 이들이 먹던 양식입니다. 주식입니다. 지금은 그것조차 없어가지고 아까 말한 그런 비참한 지경이지만 그런 시장 경제가 정상적으로 회복될 거라는 거예요. 이 포위당해서 죽을 위기에 있는 문제가 다 해결될 거라는 겁니다. 내일 이맘때가 되면. 내일 이맘, 내년도 아니고 내일 이맘때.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의 핵심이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살아갈 때에 어떤 문제가 생기는데 분명히 저와 여러분에게 그 문제가 생길 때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때에는 반드시 말씀으로 확증해 주신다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이 문제가 해결될 거라는 약속을 우리에게 미리 이야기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약속이 언제 필요합니까? 미심쩍을 때 약속을 해요, 우리는. 약속할 필요도 없는 확실한 거. 그거는 그냥 당연히 되는 거야. 그런 거는 굳이 약속해 이렇게 안 해요, 우리가. 뭐 도장 찍자 막 이렇게 안 해요. 근데 되게 중요하거나 큰 일, 안 될 수도 있는 일, 안 되면 큰일 나는 일, 그럴 때는 약속하자. 네 말만, 말만 믿고 어떻게 있냐. 그러면서 뭐, 뭐 이렇게 아이들은 손가락으로 도장을 찍거나 손도장을 찍거나 뭐 어른 같으면 서명을 하거나 자기 뭐 인감도장을 찍거나 약속을 그때 하는 거죠. 뭔가 불확실할 것 같고 도저히 이건 안 될 것 같을 때, 문제가 크면 클수록 심각하면 심각할수록 해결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가 우리 앞에 있을 때 우리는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언제 들려지느냐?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우리의 불안과 우리의 공포가 점점 커질 때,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해결의 약속을 하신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너를 통해서 너의 아들 이삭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할 때도 하나님이 말씀으로 약속하셨고요. 모세를 불러서 애굽의 노예로 있는 이 백성을 내가 탈출시키겠다라고 할 때에도 말씀으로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통해서 이 약속을 이루겠다는 거예요. 이 일을 이루겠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하늘로 승천하실 때에 성령을 선물로 주겠다라는 것을 말씀으로 약속하고 올라가셨어요.
하나님은 항상 그렇게 성도의 삶에 문제가 생길 때 말씀으로 뭔가 보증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듣고 네가 확신을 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처럼 뭐 도장 찍어주고 이런 건 아니지만 말씀 자체가 약속이에요. 상황을 보고 가능성과 확률을 따지면 도무지 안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생기는 모든 문제들 앞에서 하나님이 일일이 다 말씀하신다는 거 아니에요. 내가 뭐 짜장면을 먹을까 짬뽕을 먹을까 하나님 알려주세요. 오늘 운동을 하러 가야 될까요? 내일 운동을 하러 가야 될까요? 하나님 알려주세요. 뭐 그런 거 묻는다고 하나님이 오늘은 짜장면 먹어, 운동은 내일 하러 가, 그렇게 말씀하시진 않아요. 그런 문제들은 하나님이 자신의 형상으로 만드신 우리에게 부여하신 이성과 지성과 지식과 지혜로 얼마든지 상식선에서 판단하면 되는 문제예요. 그런데 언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느냐? 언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느냐? 도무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의 크기를 다 동원해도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를 만났을 때, 불가항력적인 일들이 내 앞에 생겼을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의 능력의 한계와 그리고 내 지혜의 무지함과 그리고 나의 연약함을, 무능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야기하신다는 것을 막 기도하면 귓전에다 대고 하나님이 음성으로 들려주시는구나, 이런 방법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완성된 계시의 말씀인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대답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내일 이맘때가 되면 보리와 그리고 밀가루가 정상적인 가격에 거래되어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아무런 어려움 없이 먹고 사고 거래할 수 있을 정도로 해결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선지자가 말했는데, 그때 왕을 모시던, 이스라엘의 왕을 모시던 한 장관이 이 선지자의 입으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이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이 장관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야, 하나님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겠느냐. 지금 상황을 봐라.
사람들이 굶어 죽어서 나가고 있다. 무슨 밀가루와 보리가 어디 있냐 지금. 나귀 머리도 그렇게 은 팔십 세겔에 거래가 되고 그것조차 이제 먹을 게 다 떨어져 가지고 이제 굶어 죽을 날만 죽을 날만 기다리고 길거리에 나가면은 시체가 널브러져 있는데 하나님인들 이런 일이 이런 일을 바꿀 수 있겠냐는 거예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했지만 들은 그대로, 그도 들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걸 그대로 전했지만 신하는 자기 눈에 보이는 현재의 상황을 딱 보고 가능성이 없어 보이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들려졌는데도 믿지 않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의 말씀이 귓전에 들릴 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똑같이 이 시간 지금 가정에서 이 자리에서 다 듣고 있는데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물론 듣지 않는 것보다는 너무너무 나은 거죠. 근데 듣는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똑같은 믿음을 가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귓전에 들리는데 이 왕의 신하는 믿지 않아요. 왜 믿지 않습니까? 자기 눈에 보이는 상황을 보니까 가능성이 없어 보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늘에 창을 내신들 이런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요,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내 상식과 내 계산과 내 지혜로 야, 이거는, 이거는 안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면 하나님도 이건 안 될 거야 라는 굳은 확신이 우리 안에 생길 때가 있어요. 믿음도 이거는 부정적인 믿음이죠. 이건 하나님도 안 돼, 이거는. 그래서요, 하나님은 그 어떤 문제보다도 더 크신 분이라는 사실을 자꾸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자꾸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에도 읽는 행위 자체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백마디 읽은 그 말씀 중에 한마디라도 우리가 믿을 때에 능력이 나타난 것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엘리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신하에게 불꽃 같은 눈으로 외칩니다. 네 눈으로 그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겠지만 네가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네가 지금 부정했지만 내일 이맘때 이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네가 눈으로 보겠지만 너의 불신 때문에 너는 그 양식을 먹지는 못할 거다. 저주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가 앞과 끝부분만 읽었지만 그 안에 있는 내용은 이런 겁니다.
똑같은 시간에 사마리아 성 밖에 네 사람의 나병 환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나병 환자이기 때문에 율법의 명한 대로 불가촉, 일반인들과 접촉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어서 성 밖에서 살고 있었어요. 따로 나 환자들만, 그런 사람들만 모여 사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곳에 있는데 중간에 껴있는 거죠. 이쪽에는 아람 군대가 있고 성 안에는 굶어 죽어가고 있어요. 이 나병 환자들이 생각한 거예요. 성 안으로 들어가 봐야 굶어 죽을 게 뻔하고, 여기 가만히 있으면은 아람 군대가 이제 들어오면은 자기들은 다 칼에 맞아서 죽을 텐데, 그럴 바에 에라 모르겠다. 아람 군대 가서 항복하자. 그러고는 이 나병 환자 네 명이 항복하러 가자. 그래가지고 아람 군대 진영으로 갑니다. 아람 군대 진영에 이제 항복하려고 딱 가서 보니까 눈앞에 펼쳐지는 광경이 아람 군인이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텅 비어 있는 거예요. 아람 군대의 진영이. 모든 양식과 물건들을 그대로 남겨두고 사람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 사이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셔서 아람 군대를 다 물리쳐버린 거예요. 아람 군사들이 겁을 먹고는 전부 쫓겨간 거예요. 도망간 거예요. 텅 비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이 너무 아이러니하지 않아요? 안에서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고 선포된 그 말씀이 이미 사실은 이루어지고 있어요. 밖에서는. 근데 그 환경, 그 현장을 이 나병 환자들이 목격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나병 환자들이요, 성에 가서 알리는 거예요. 그, 그 이야기가 왕의 귀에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왕이 긴가민가 한 거죠. 이 나병 환자들이 한 이야기니까 잘 안 믿어지는 거예요. 신뢰할 수가 없다 생각한 거죠. 그래서 정찰병들을 보내봅니다. 야, 너네들이 가서 직접 확인해 봐봐. 그래서 정찰병들이 가서 확인해 보니까는 이 나병 환자들의 말이 맞았던 거예요. 아람 군대의 그 큰 진영이 사마리아 성을 포위할 정도니까 얼마나 많은 군대였겠습니까? 모든 것들을 군수물자를 내버려두고 다 도망을 가버렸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그리고는 왕에게 와서 나병 환자의 말이 사실입니다. 그렇게 보고를 하죠. 그러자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가서 거기는 이제 막 먹을 게 많으니까 가지고 오자. 그러자 백성들이 확 하면서 성 밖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이제 그 아람 군대의 진영에 있는 양식들을 이제 다 먹어야 되잖아요. 그때 그 성문 입구에 이 선지자의 말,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했던, 여호와께서 창을 내신들 어찌 그런 일이 일어나겠냐라고 했던 그 왕의 장관 신하가 성문 입구에 서 있다가 몰려나가는 백성들에게 밟혀서 죽습니다. 그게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가 그렇게 말했는데 선지자가 네가 그것을 그 말, 여호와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은 보겠지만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라고 했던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졌더라. 이게 칠 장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문제 앞에서 어떻게 해결책이 되는가? 우리 주변에 보면 물공포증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수영을 잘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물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만 보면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공포심이 있느냐면 아무리 얕은 물이라도 들어가면 자기가 빠질 거다라는 공포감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니 그 얕은데 서 있으면 되는데, 근데 그 사람들은 거기 들어가면 빠질 것 같다라는 공포가 더 큰 거예요. 머리로는 거기는 얕아서 내가 들어가도 안 빠져라고 머리는 생각하는데 마음으로는 이 공포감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의 그 물공포심을 없애주기 위해서는 오히려 물, 물이 안전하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데리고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얕은 물부터, 그래서 발을, 발을 디딜 만한 정도의 깊이에서 훈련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물을, 물을 몸에 끼 얹어주고, 그래서 무릎도 한번 꿇어보고, 그렇게 훈련하면서 내가 발만 디디면 살 수 있구나 하는 확신을 가지게 함으로써 서서히 물공포증에서 벗어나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머리로 아는 것과 다가오는 공포, 공포심만 물리치면 머리로는 내가 여기 서 있으면 안 빠져라는 걸 알기 때문에 큰 공포감만 없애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라는 문제는 그대로 있지만, 물속에 몸이 들어와 있지만 그 확신 때문에 문제를 극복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 앞에서 우리가 두려워하는 이유는, 불안해하는 이유는요, 문제의 크기와 심각성과 상관없이 디딜 곳이 없다고 느끼기 때문에 무서운 거예요. 야, 이 일이 닥치면 나는 죽을지도 몰라. 망할지도 몰라. 나는 이제 사람들에게 잊혀질지도 몰라. 사람들이 전부 다 나를 향해서 손가락질 할지도 몰라. 실제 벌어지는 일보다 공포감이 더 큰 거예요. 그게 힘든 거죠. 그래서 진짜 문제는 나쁜 상황 때문이 아니라 디딜 수 있는 말씀이 내 귀에 지금 들려지고 있느냐 없느냐가 사실은 더 중요한 거예요. 문제가 막 닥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내 귓전에 들려, 들려지지 않아요. 그러면 문제보다 이게 더 큰 거예요. 이게 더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 말씀은 성경에서 반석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홍수가 밀어닥쳐도요, 내 인생을 든든히 세우는 것은 말씀의 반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목숨을 걸고 말씀을 선택하고 말씀이 들리는 곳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를 힘들게 하고 불안하게 하고 괴롭히는 문제가 있어도요, 말씀이 우리의 귀에 들려질 때 문제는 우리를 두렵게 할 수 없습니다. 문제가 뿅 하고 연기처럼 사라지는 것은 아닐지라도 여러분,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질 때 말씀이 문제 앞에서도 우리를 살린다라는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을 우리가 듣지 않으면 확신이 생길 수가 없죠. 믿을 건 내 고집, 내 경험, 내 지식밖에 없는데 문제는 그거보다 훨씬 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도 죽기 살기로 애쓰지 않습니까? 진짜 뭐 더 맛있는 거 먹으려고 우리가 굳이 이렇게 열심히 돈 버는 건 아니잖아요. 더 큰 인생의 어떤 계획과 뜻이 있으니까. 그럼 성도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에도 죽기 살기로 달려들어야 돼요. 말씀은 옵션이 아닙니다. 그냥 내가 피곤할 때는 넘어가고 그냥 좀 오늘 한번 말씀 읽어볼까, 왠지 좀 말씀을 읽고 싶은데 할 때만 읽는 취미생활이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이 안 들리면 우리는 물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어요. 말씀이 들리면 축복이에요. 말씀이 믿어지면 더 큰 은혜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토요일마다 온라인이지만 성경을 읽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작년에 중단되었던 제자반 그리고 요셉 공부방 이런 것들도 온라인으로 이제 곧 시작할 겁니다. 뭐 현장 모임이 전면적으로 또 재개가 되면 현장에서 또 이제 그 모임을 이어서 가겠지요. 어쨌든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우리의 멈췄던 발걸음을 이 성경 말씀 앞으로 향해야 됩니다. 그게 이 인생의 고난 가운데에서, 광야길을 걷는 가운데에서, 파도 가운데서 우리가 디디고 설 수 있는 확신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귀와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그 말씀을 믿어 순종함으로 문제 앞에서도 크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